자, 낭만입니다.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. 산에 왔고요. 아, 며칠 전에 묻어둔 능이 밭을 찾으러 왔고요. 아, 지금 제가 어제 능이 알레르기가 생겨서 엄청 고생했습니다. 그러니까 능이가 독이 있죠? 독이 있어서 그 손으로 이제 능이를 채취한 다음에, 예, 그 장갑을 꼈으면 그 손으로 뭐 얼굴이나 뭐 어깨나 이렇게 만지면 이렇게 뭐 쓸린 것처럼 새빨갛게 지면서 독이 옵니다. 아주 상당히 세려워요. 그거를 지금 몇 번 겪었는데, 그래서 오늘 알레르기 약을, 알레르기 약을 좀 먹고 왔고요. 자, 능이가 그 알러지가 있다는 거 좀 알아두셨으면 하고요. 그리고 이제 능이는, 가을 능이는 이제 시작인 것 같고요. 이제 올 능이 나온 것들 찾아다니는데, 이곳은 능이가 좀 상당히 늦어요. 늦고요. 아, 능이가 뭐라고 이렇게 몸을 혹사시키는지, 아, 저도 모르겠습니다. 아, 일 년을 기다려온, 아, 한철이기 때문에 아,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, 아, 정말, 아, 오늘은 더 힘드네요. 지금 앞으로 반도 못 왔는데, 아, 마지막 고비입니다. 저 능선이 가장 힘든 코스죠. 네 발로 기어 올라가야 되는 그런 코스이기 때문에 여기서 잠깐, 아, 목 좀 축이고 그리고 올라가겠습니다. 근데 이게 아까 제가 말한 저 능선, 요 능선 아래쪽으로 한번 제가 묻어두고 온 자리입니다. 그 자리에 없으면 이렇게 돌아서 올 텐데, 오늘은 느낌이 별로 안 좋아요. 오늘은 이제 꽝 칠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 이 산은 오늘이 마지막입니다. 아, 자, 힘들게 올라왔는데, 자, 능이버섯 다 털렸습니다. 아, 뭐 제게 안 되려고 했나 보죠. 그리고 올라오는 거 저 요만큼, 네, 요거 요거 남겨놓고, 지금 제가 볼 때는 사이즈가 꽤 자랐을 거예요. 왜냐하면 요거는 보이지 않았는데 이 정도 큰 거 보면 한 바가지만 하지 않았을까 하는데 다 털렸고요. 자, 여기를 지금 컥컥 대면서 올라왔는데, 에, 결론은 털려버렸네요. 어쩔 수 없죠. 역시나 제게 안 되려면, 예, 어쩔 수 없는 모양입니다. 아쉽지만 좀 허탈한 마음을 좀 뒤로 하고, 여기서 물 한번 먹고 또 하산을 아니면 다른 쪽으로 내려가면서, 예, 그 위안 삼아 더 좋은 능이를 좀 봤으면 하는데, 이 자리는 이제 뺏겼습니다. 이 족산은 다시는 올 일이 없을 것 같고요.
아, 어쩌겠습니까. 아, 그래도 이제 요, 요런 것들, 요런 것들 이제 올라오면서, 예, 저갈 거고, 이것도 가져가지 않겠습니다. 그냥. 예, 김새어요. 예, 제게 아니니까 다른 분이 뭐 잘하면 캐든지 말든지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여기 아주 싸그리 그거 같네요. 그죠? 어쩔 수 없습니다. 자, 능이버섯 다 털리고, 자, 내려가는 길에, 자, 싱글로 올라온 능이 하나 보여주네요. 자, 요걸로 그래도 마음을 위로하라고, 아, 신령님이 주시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도 요거 상태 좋으니까 요거 가져갈게요. 그리고 요게 능이가 독이 있습니다. 독이 있어서 능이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이 장갑으로 이 능이를 이렇게 만지신 다음에 얼굴이나 이 부위를 절대 만지지 마세요. 제가 몇 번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. 그래서 뭐 땀이, 땀 때문에 이게 뭐 배낭에 쓸려서 뭐 이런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이게 능이 알러지라고 하네요. 그리고 상당히 쓰다렸고요. 예, 까신물로 샤워를 할 때 상당히 고통스럽습니다. 그거 조심하시고요. 내려가다가 그래도 요거라도 챙겨가라고 또 주시네요. 아, 그래도 감사합니다. 자, 여기도 능이가, 아유, 그래도 그냥 가지 말라네요. 지금 잃어버린 능이, 아, 대신 또 요런 능이 보여주시고, 아까 자, 요 능이도 보여주셨습니다. 그러면 요 금방 제 거가 아니죠. 예, 다른 분이 그걸 발견하시고 요 주변을 수색을 안 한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요 주변을 수색을 해 보겠습니다. 아, 자, 이거 가을능이죠? 아, 아주 싱싱한 게 좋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털려도 이렇게 세 개는 지금 바로 밑에서 이렇게 보여주셨어요. 자, 그러면 요 근방을 천천히 천천히 찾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은 가져가지 않던 밀버섯도 몇 개 가져가 볼게요. 지금 오늘 됐습니다. 어, 지금 산을 일찍 내려오려고 했더니 여기저기 주변 좀 포인트 좀 보느라 시간이 벌써 한 세 시가 됐네요. 아, 빨리 내려가서 지금 택배 빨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밀버섯 몇 개 가져가서 또 오늘 소주 한 잔으로 자, 마무리 하겠습니다.